쏘렌토MQ4 신차 검수 모두 마쳤습니다. 아, 오늘도 좀 문제가 있었죠.
있었죠?
그동안 좀 괜찮았는데, 그쵸?
네, 괜찮았지.
그동안 들어온 차량들은 뭐 그냥 약간의 단차, 도장 티 이런 건 있었지만 수정을 보내야 할 정도의 그런 문제는 없었는데 오늘은 수정을 보내야 할 문제가 생겼습니다.
오전에 산타페 TM이지.
어제 들어온 TM, 네네.
그것도 수정을 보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수정을 또 보내야 돼.
네. 산타페 TM은 이제 그 산타페 TM이 이제 저기가 되잖아요.
디스포일러
페이스리프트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 요즘 잘 많이 들어오지 않는데 이 부분이었죠. TM.
맞아.
쏘렌토가 아니고 산타페 TM은 여기 지금 여기는 여기 안에 윈도우 브러쉬 때문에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되는데 걔네는 이렇게 스포일러가 딱 달라붙어 있고
딱 달라붙어 있고 마감재가
여기 한쪽 이 브레이크 등 요쪽이 막 이렇게 핀이 부러져서 여기가 막 이렇게 흔들렸었죠. 그래서 그게 가장 컸어요. 그래서 그거 수정하려고 오늘 나갔죠.
하고 가는 김에 밑에 반바도 긁힌 부분도 같이 해결했어.
아, 긁힌 거? 저는 사실 이렇게 보지 않는 이상 잘 보이지 않는 부분이긴 했는데, 네.
일단 이
우리 쏘렌토는 어디가? <laughs> 네.
차는 뭐 외부의 도장이나 뭐 그런 것은 다 괜찮아.
네.
그러니까 뭐 도장 티는 뭐 전혀 차단이 없을 수는 없는 게 사실이니까.
네네. 그쵸, 네.
그래서 괜찮은데 여기에 이제 안쪽 부분에
아, 저도 보니까 나 거기 이렇게 단차 있는 건 처음 봤는데. 아, 여기?
여기가 이렇게 좀 까졌어.
네.
여기가 이렇게 까져서 이거는 우리가 붓터치 해드린다고 했었는데 뭐 굳이 수정 들어가는 김에 같이 이제 같이 하기로 했고, 저 안쪽 부분이지.
네. 어차피 가니까. 네. 네. 앞쪽이 조금, 앞쪽 때문에 사실은 수정을 가는 거잖아요.
보고 잠깐만, 나 준비 갖고 올게.
네.
자, 운전석 쪽을 먼저 비교를 해주면 되겠지?
그렇죠. 원래 정상적인 부분.
정상적인 부분을 먼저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제 수정을 할 부분을 보여주면 되지.
네, 원래 정상적인 부분.
이제 A 필러지?
A 필러예요.
여기 보면 여기 틈이 거의 없잖아.
안쪽 A 필러. 네, 보시면 여기.
잘 보이나? 잘 보인다.
네.
이제 근데 반대쪽으로 가보면,
여기가 정상적인 부분이에요.
그렇지.
원래.
반대쪽으로 가면
반대쪽으로.
이렇게 많이 벌어졌지.
네.
보이나?
그럼요, 보이죠?
이렇게.
잠깐만요. 아우, 카메라 너무 많이 흔들리나 보다.
아니야. 그 정도 해서 이게 이렇게 쑥 들어가지. 이렇게.
여기 틈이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내장재가 까매서 빛을 비추는데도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네요. 여기가 이렇게 하면 좀 보이시나요?
그렇게 쑥 들어가지.
네, 여기가.
그러면서 여기가 배불뚝이가 됐어, 여기가.
그러네. 이 부분이 여기가.
그래서 우리가
그리고 보시면 여기 까만 부분 보이시죠? 필러 여기 보이는데 여기서부터는 얘가 볼록 올라왔어요.
이거를 한번 이게 잘못 껴야 되는지 알고 필러를 뺐다가 다시 조립을 했는데 똑같이 이렇게 되더라고요.
필러 부분? 네. 네.
그래서 고객님이 카마스톱이랑 통화해서 뭐 수정이 된다고 하니까
네. 우리가 그동안 그렇게 많은 차를 <laughs> 검수를 했지만 이 부분 단차는 진짜 처음이네.
처음이네. 처음이야. 이거 너무 심해.
네, 진짜.
뭐 솔직히 기능상에는 큰 문제는 없는데, 그치?
기능상에 큰 문제 없는데 보기 안 좋네요.
보기에는 좀 안 좋아.
많이 안 좋네요.
보기에는 안 좋아서
이걸 가지고 기능상 문제 없으니까 그냥 타세요 하면 이거는 안 되죠. 다른 부분은 크게 문제 없었죠.
이 부분도 약간 스크래치가 좀 있긴 한데, 이 부분은 뭐 이 부분도 스크래치가 좀 있긴 한데
가니쉬 부분. 아, 네. 여기는 좀 그래, 네.
어차피 세차하면 생기는 부분이라서.
스크래치 많이 생기는 부분이라서 이 차량은 일단 수정 보내기로 하셨습니다. 고객님 말씀 아니죠. 담당 영업사원분 말씀으로는 2, 3일 내지는 길게는 한 일주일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길게는
그래서 오늘 아마 가져가나요?
모르겠어. 기사님이랑 통화를 했는데 별로 탐탁치 않게 생각을 하니까 <laughs> 영업사원이랑 통화한다 그랬으니까 뭐.
탐탁지 않게 또. 네. 아무튼 오늘 신차 검수한 쏘렌토 MQ4는 수정을 보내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쏘렌토 MQ4입니다. 지난번에 신차 검수했을 때 좀 문제가 있어서 수정을 보냈다가 오늘 차량이 도착했어요. 네, 좀 시간이 좀 된 것 같죠.
오래 걸렸어. 오래 걸렸어.
네. 그래서 지금 임시 번호판, 임시 운행 기간이 다 끝나서 임시 번호판도 탈거를 한 상태에서 도착을 했습니다. 그 부분이, 그러니까 수정 보낸 부분이
여기.
네, 제가 이쪽으로 갈게요. 네.
여기 보면 필러하고 요거 대시보드하고 틈새가 되게 이만큼 넓었었잖아.
여기가, 그치, 여기가 되게 많이 넓었었죠. 요 사이가.
그래서 지금은 저쪽이랑 거의 똑같이 해가지고 왔어.
네.
우리가 이걸,
지난번에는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로 아마 넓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예.
그렇지. 우리가 이거 필러 탈거하고 다시 재조립을 했는데도 이만큼 공간이 남더라고.
네.
그래서 이건 수정 보내는 걸로 했지.
네. 이거 수정했었고, 그리고 이제 뭐 도장티나 뭐 이런 것들 있었는데, 이제 그런 거는 뭐 다 차량마다 있는 거였고, 이제,
여기 어쩔 수 없. 이거는 솔직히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여기가 이제 까졌었죠, 여기가.
네네.
그래서 가는 게 원래 우리가 붓터치 할 수도 있었는데 가는 김에 같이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왔지.
어차피 가니까. 네, 이 부분까지 지금. 아, 여기 그래도 티가 나기는 하네.
조금 티가 나.
뭐 우리가 한 거랑 별반 차이는 <laughs> 없는 것 같네.
똑같아. 어차피 붓터치거든, 걔네들도.
그러게. 아, 티가 안 나. 멀리서 봐서 잘 안 보여서 되게 깨끗하게 된 줄 알았더니 그거는 아니네요.
고객님 진짜 오래 기다렸지, 이거.
네, 그래서 이게 아마 그 대시보드 그 단차 때문인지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오래 걸렸어.
지난번에 문제가 된 부분들 다 수정이 돼서 그래도 잘 고쳐져서 왔기 때문에 고객님 인수하기로 하셨고요. 시공도 이어서 하겠습니다.